이렇게 된 거예요.
갑자기 다리가 이렇게 되면서 오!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피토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여기 피닉스에서 어떤 공원 하나를 돌 건데요. 뒤에 보시면 선인장들 많이 보이죠? 그래서 여기는 굉장히 사막같이 이국적인 풍경인데 오늘 한 70km 정도, 한 3시간 정도를 타면 되겠죠? 국립공원 쪽이죠. 이쪽 풍경은 또 어떨지 한번 라이딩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네, 저기 산 보이시죠? 이거를 오늘 한 바퀴 돌 예정입니다. 가자! 저거 이제 돌아오는 거야.
에?
저 산 돌아오는 거야.
저 산을 도는 거라고요?
네.
굉장히 멀리 있는 것 같은데? 앞에 갈게. 바람쬐.
어땠어? 그죠?
초콜릿. 라이언 걱정돼.
오늘 중간은 못 돌아와요. 이 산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되는데, 이렇게.
피터님이 차 가지고 와야지 뭐.
<laughs> 밀바. 출발합시다. 이렇게 된 거예요.
다리에 온몸에 힘이 풀려가지고 중심을 잃어서 차도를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아이고.
나름 차 안 박으려고 인도로 가다가
근데 무사해서 다행이다. 벙커처럼 온 건가? 왜 그렇지?
봉큰가 봐. 근데 그냥 몸이 막 갑자기 떨리면서 힘이 안 조져가지고.
뭐
자전거 괜찮아요? 프레임 괜찮아요?
여기 좀 긁혔지.
어디? 아! 아! 안 돼! 완전 나갔어! 헐!
이거 붙여서 그나마 다행이다. 휠에 좀 상처 났고.
아직도 다리 꿈일 거야, 수민아. 꿈일 거야.
꿈 아니에요.
진짜 힘이 안 줘지는데 여기 코어가 갑자기 힘이 다 빠지면서 중심을 잃었어. 그리고 전기 소리가 계속 들리거든요?
이거 어디서 누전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약간 감전된 것 같아요. 갑자기 온몸이 막 다 풀리면서 중심을 잃었는데 여기 만지면은 좀 찌릿 약간 느껴지거든요?
전기 오는 게 지금 땅에 누전되고 있는 것 같아.
아, 빨리 이 자리를 피하자. 지금 나 감전돼서 넘어진 것 같아. 아, 진짜 웃겼어.
빠지니까.
나 진짜 갑자기 한 2초 만에 온몸에 갑자기 몸 근육이 다 풀렸어. 이상한 소리 나지?
아, 부 소리가.
그치? 지 소리 나지? 아, 좀 다리 힘을 못 주면 제가 브레이크를 잡으면서 다리를 안을 주고 쓰거든요? 근데 이번 거는 되게 달랐어. 되게 이러면서
여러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 송전선 이렇게 큰 게 여러 개 있어서 그런가? 지금도 되는데 그러면? 지금은 안 하네.
지금 괜찮아. 거기 이상했어.
보통 접지 안 된 가전기기에서 이런 거 지진하는데 그래도 많이 티 안 나서 다행이다.
<laughs>
<laughs> 이게 뭐예요? 새 자전거가.
괜찮아요. 이거 중고로 안 팔 거예요. 괜찮아. 이 부분은 원래 여기는 좀 포기했어 내가.
네.
여기다가 아니면 나중에 스티로폴 같은 거나 끼고 다닐까봐 스펀지나.
그게 무슨 소리? 아, 이런 거 있으면 피하세요. 에휴, 오늘은 접읍시다. 오늘의 라이딩은 이렇게 끝납니다.
조심하세요 여러분.
근데 집에 와서 찾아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많이 일어나는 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고압선 아래를 타다가, 특히 자전거를 타다가 많이 일어난대요. 그래서
아무래도 감전이 맞았던 것 같아요. 이거를 읽어보니까 원래는 고압선 밑에서는 가운데 스템을 잡으셔야 된대요. 쇠를 잡아야지 파워가 build up이 안 되고 그냥 찌릿찌릿을 느끼면서 그냥 이렇게 타는 게 정상인데, 그래야지 맞는 건데, 고무를 잡고 갑자기 이제 거기를 스치는 순간 모든 에너지 쌓였던 게 다 몸으로 온대요.
전압이 차지 됐다 이게 탁 방출되나 보다.
그랬던 것 같아요. 갑자기 다리가 이렇게 되면서 오! <laughs> 이렇게 갑자기, 아니야, 이게 다리가 힘들어서 다리가 잠긴 게 아니라 뭔가 이렇게 오!
만화에 뼈다귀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네, 여러분 조심하세요.
<laughs>
이게 굉장히 흔한 일이고 몇 명도 죽고 고수도 했더라고요. 네, 아주 항상 루트를 볼 때 고압선 밑에를 가지 않는 걸로 하세요. <laughs>
다들 조심하시고요. 이런 일이 있다는 거, 저도 진짜 몰랐는데 찾아보니까 꽤 많다고 하니까요. 조심하시고요. 안녕하세요.